네, 안녕하세요, 마이굿입니다. 오늘은 리온님과 함께 지옥에서 몬스터들하고 싸우기를 할 거예요.
으아.
야, 가만히 좀 있어. 자, 쉬움이고요. 다 삼삼으로 날카삼, 보호 다 삼이에요. 다 풀 세트으로.
다음에 개인전도 하자.
개인전? 그건 다음이에요. 아, 곰팡이가 많아 여기. 너무 가자.
이거 파티클인데?
곰팡이들, 어?
이건 파티클인데?
알아. 나 잘하고. 자, 여기 분명히 몬스터들이 많아요.
어.
야, 싸우자! 우린 이쪽에서 이제 싸워야 돼! 아!
나 여기 하나 상자 왜 준비했어?
아, 나 위, 몰라. 야, 나 위더 걸렸어!
그러니까. 어? 야, 돼지 좀비가 나 안 때려.
으이? 야, 나한테 다 몰려온다! 아, 내가 처음에 때렸어, 야! 야, 이거 경기장 밖으로 다 나갔어, 애들.
야, 내가 때릴게!
어?
내가 때릴게!
하! 하! 어? 왜 위더 스켈레톤한테는 왜 스턴이 나와?
원래 그런데?
아, 그래?
컴퓨터판에서도 그래.
아, 그래? 응.
어, 피씨판에서.
이렇게 빨리 끝나다니 재미없게.
맞아. 쉬우니까 그럴걸.
뭐?
어? 나 내구도 안 달아!
어려움으로 간다. 어려움으로 간다.
어. 어, 어, 야.
야, 경기장 밖으로 와.
야, 누가 나 때렸니?
몰라요. 그 좀비가. 빨리 와, 그냥.
아, 나 지금 화염, 나 지금, 나 지금 다섯 칸 남았어.
빵 먹어.
막 나가워 썩은 고기 먹을래?
야!
허기 안 걸렸다!
빵 먹어. 빵 내가 더 줄게.
피게임은 그거 허기 잘 안 걸리던데, 썩은 고기.
빨리 들어와.
잠깐만, 나 일단 밖에 나가 있을게.
왜? 야, 이거 skeleton spawner까지 있어, 이거.
어? 애기 좀비다.
아, 야, 이거 위에 다 스폰 됐다. 야, 이거 부셔야 돼. 빨리 와.
어?
야, 이거 부셔야 돼, 우리. 노가다. 우리 노가다 한다.
아저씨.
야, 이제 몬스터들 더 나올 거니까 기대해.
뭐 부시고 있어. 어.
이거 부시면 막 쏟아져 내릴 거야. 자, 나온다! 야! 응? 안녕? 죽어, 좀. 안 돼!
왜 그래?
안 돼! 위도까지 날 배신한.
어, 인챈트다. 어.
뭐?
얘 사슬 가빠 입고 있어.
어, 먹었어. 아, 어, 먹었어.
스켈레톤님.
가시를 갖고 있었군.
으아, 어, 어. 나 죽어.
죽지 마. 어.
어. 야, 빨리 들어와서 이거 아이템이나 먹어. 아.
Wither skeleton이나 좀비 pigman이요. 내 갑바를 가지지 마라. 나의 유물을 그렇게 갖지 마라.
야, 이거 다 죽을 때까지 나 혼자 해야 돼. 야, 이거 협동이란 말이야.
알아. 이- 갑, 갑바는 Wither를 그거 막을 수 없어. 어? 야.
안 되네. 야, 나 두 칸이야.
내 갑바 어디 갔니?
잠깐만. 야, 일단 형, 형, 형.
나 또 Wither 걸렸어.
<laughs>
마지막까지 죽는 중. 황금사과는 없지.
황금사과 없어. 잘 죽었어.
야.
투는 저 저기에 빠졌어. 그 저기가 뭔 줄 알지?
어, 알아.
음, 투가구 검.
알았어.
응.
어디?
넌 맨손으로 싸워. 나 빵 줄게. 빵 줄게 먹어.
내 검, 내 검은 어디 갔니?
여기. <laughs> 자, 여기 네 검이야.
이거 나의 유물?
어.
다 갈았어!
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야, 나 어머를 해야지. 어머.
우리 둘 다 맨손으로 싸워야 돼? 어. 나 검 없지.
응. 야, 스켈레톤 떨어. 야, 나 어머해.
나 지금 검이 없어서 업무를 못합니다.
야, 내 검 줄게. 야, 제발 좀비 pigman한테 나오길 검이.
어, 어.
어, 어.
음. 에반, 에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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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바.
자, 에바. 에바다.
호텔!
야, 우리
그래.
우리 클로징은 지옥에서.
Wither 맞으면서. 자. 어, 야.
응.
야, Wither skeleton한테 검 맞으면 세 칸, 세 칸 반 남아.
네, 여러분. 이제 클로징 하죠. 저기요?
네? 리스폰 누르기가 뭔지 싫어.
왜?
아니.
빨리 와주세요. 협동 좋죠.
아, 잠깐만. 나 뭐, 뭐 할 게 있어.
뭐.
기다려봐. 보지 마세요.
어, 나 죽이려고 하지, 겁먹어.
아니. Wither야!
아! 어, 이러려고 했지요? 야, 빨리 죽여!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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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끝나게!
Closing? No. No closing.
어, 어. 바이바이.
왜?
하이, 비베.
와이비베!
오.
자,
야! 다시 넌 꺼져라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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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야.
어. 야, 왜 친구를 데려와? 어? 야, 너 왜 친구를 데려와서?
자, 내 친구 스켈레톤이야.
음, 죽였어, 내가 멘트.
얘는 바, 얘는 반항기가 있어서, 어?
야, 나 반칸만 안고 살았거든? 야, 야.
어? 어?
빨리, 클로징. 아, 제가 스킨 좀 바꿨어요.
예, 예, 예.
스킨 머리카락만. 이상하게 왜 머리카락만 했다.
으, 으, 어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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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너 나한테 죽을래, 진짜?
아니, 아니.
네. 재밌게 보셨나요? 네. 재밌게 보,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댓글 잊지 않기.
어, 아이, 밀배.
그래, 잘 가. 그럼 이만. 오늘 리오님이랑 너무 오랜만에 찍었죠? 야, 리오야, 와봐라.
어, 나 지금 팬이 생겼어.
아, 야! 야, 펜이 나 때리잖아!
맞아, 그 팬은 네가 너무 좋은가 봐.
야.
나 리스폰 안 누를래.
나도. 나도 안 눌릴 거야. 내 폰 고장날 때까지, 어. 됐어? 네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댓글 달아주세요. 네, 그럼 전 이만.
어?